안녕하세요. 네이처박스 숙이언니입니다. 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예, 저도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좀 바삐 서둘렀습니다. 오기 전에 제가 집에 태극기를 달고 출근을 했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도 아시죠? 3월 1일 3.1절입니다. 그래서 저도 3월 1일이 되면 매년마다 마음이 좀 뭉클하면서 먹먹하고, 예, 늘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3.1절 금요일인데 여러분도 3.1절에 대한 기념을 잊지 않는 그런 금요일이 되기를, 예, 바랍니다. 예, 오늘은 보시면 카네이션 향초입니다. 네, 카네이션 향초는 우리 구독자님께서 카네이션 향초를 만들 때마다 꽃이 깨지고 잘 제형이 안 나온다고 문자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꽃 모양이 디테일하다 보니까 되게 어려웠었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그 꽃 모양을 잘 살릴 수 있는 카네이션 향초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네, 카네이션 향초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카네이션 향초는 이렇게 컵을 준비해 주시는데 이 사이즈는 7온스입니다. 7온스 같은 경우에는 200ml 정도 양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5온스나 7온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컨테이너용 네이처 왁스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꽃을 표현을 할 건데 꽃은 좀 딱딱한 왁스를 사용하게 돼서 여기 보시면 소이 필라 왁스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말랑말랑한 카네이션 몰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멀티 보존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종 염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심지, 탭이 달린 면심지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커 도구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향을 준비했습니다. 향은 꽃향인 피오니를 저는 준비했는데요. 카네이션 꽃이다 보니까 꽃향을 준비하시면 적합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투명 스티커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순서는 저울을 올려놓으시고, 현재 이 7온스 용기 같은 경우에는 200ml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두 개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총 400ml 계량해서 녹여 보겠습니다.
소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왁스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낮은 온도로 가열을 천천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필라 소이 왁스, 오늘 이렇게 카네이션을 만들 건데 이 카네이션 꽃 같은 경우는 굉장히 뾰족뾰족하고 섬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딱한 왁스를 준비하시면 되시는데 이렇게 필라 왁스나 밀라, 파라핀, 딱딱한 왁스는 다 가능하십니다. 이 카네이션 꽃 같은 경우에는 총 그램이 30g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꽃을 2개 정도 만들 건데요. 그러면 총 60g 계량해서 이 꽃 모양 왁스도 녹여 보겠습니다. 먼저 저울을 올려 놓으시고, 그리고 이 소이 왁스가 단단하다 보니까 꽃잎이 많이 깨집니다. 그래서 조금 부드럽고 유연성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멀티 보존제가 있습니다. 꽃 30g 한 개당 2.5g 정도 멀티 보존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영세수를 맞춰주시고 2.5니까 5 그러면 이렇게 하나 정도, 이렇게 깍두기 올리기 이렇게 하나 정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열을 같이 해주세요. 왁스가 녹는 동안에 이제 준비하실 게 7온스 컵에 심지를 고정해 주셔야 되십니다. 그래서 심지는 7온스 사이즈 8호 정도 사용하시면 적정하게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심지 탭 스티커를 붙여주시고 가운데 붙여주세요. 그리고 심지 고정대 이렇게 나무 젓가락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하시고, 이렇게 몰드를 보시면 꽃 모양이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꽃을 넣어서 뽑았을 경우에는 꽃잎이 많이 깨집니다. 그래서 몰드를 이렇게 살짝 칼로 절개를 해주시면 꽃 모양이 깨지지가 않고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한쪽 면을 이렇게 칼로 살짝 절기신 다음에 왁스를 넣어서 만들어 주시면 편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절개한 부분은 테이프로 붙여서 왁스가 흐르지 않게 해주시면 되십니다. 테이프를 준비하셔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왁스를 부으시면 되십니다. 지금 보시면 왁스가 다 녹았습니다. 그러면 향은 넣을 건데 향은 왁스 대비 10% 정도 들어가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피오니 향을 제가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1분 정도 저어주세요. 네이처 왁스 같은 경우에는 60에서 65도 정도 됐을 때 향을 넣어주시고 용기에 부어주시면 적정한 온도가 되겠습니다. 부으실 때는 비커를 용기에서 떼신 다음에 천천히 부어주시는데 지금 꽃을 위에다 얹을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붓지 말고 한 2.5 정도, 가장자리에서 2.5 정도 남겨 놓으시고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30분 정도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는 지금 여기 보시면 소이필라 왁스가 다 녹았습니다. 여기에 핑크색과 저는 빨간 카네이션을 표현할 건데 핑크색 같은 경우 좀 연한 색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꽃 같은 경우에도 향을 10% 정도 넣어주시고 이렇게 저어주세요. 네, 염료가 있습니다. 핑크색 염료인데 아주 조금만 넣으셔야 돼요. 꽃이 좀 흐리게 표현하고 싶으면 염료를 작게 넣으시고 좀 진하게 넣고 싶으면 염료를 조금 더 넣으시는데 고체 염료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조금 넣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조금만, 아주 조금 넣는데도 색상이 조금 진한 핑크로 나왔죠. 근데 이제 굳어졌을 때는 이거보다 더 흐린 색깔로 나오니까 그러면 핑크 색깔을 먼저 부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붓고 나서 나눠서 부어주셔야 돼요. 이유는 여기 보시면 꽃이 몰드가 이렇게 겹쳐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벌려주셔야 꽃 속에 잎까지 끝까지 들어갑니다. 그러지 않으면 조금만 들어가고 말면 이제 얇아져서 꽃 모양이 깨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몰드를 이렇게 벌려주시면 기포가 빠지면서 왁스가 사이사이로 들어갑니다.
다음 나머지 채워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로 놔두시고 그 다음 이제 붉은 색깔 카네이션을 만들어 볼게요. 붉은색은 좀 진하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핑크보다는 좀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빨간색 카네이션 염료가 다 녹았습니다. 한번 붓고 몰드를 두 번 맞아 부어주세요. 이 상태로 한 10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 보시면 핑크색이 먼저 부었었죠. 이때 보시면 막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막이 형성이 될 때 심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심지 자리 준비, 뾰족한 걸 준비하셨다가 가운데에다가 천천히 넣어 주셔야 돼요. 이 상태로 10분 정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몰드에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 다음 뒤집어서 한 방에 눌러주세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향초가 딱딱하게 지금 굳었습니다. 이 딱딱하게 굳은 향초에 필라 카네이션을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거해 주시고 조금 전에 제거했던 카네이션 꽃입니다. 밑에서 위로 올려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심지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살짝 길게 해서 태우실 때는 적정하게 잘라주시면 되는데, 선물하실 거나 또 집에 소장하실 때는 이렇게 심지가 살짝 말려 있어야 조금 귀엽고 앙증맞고 예쁘죠? 이렇게 끝을 살짝 말라주세요. 그러면 지금 비교했을 때 이 향초가 조금 더 예쁘죠? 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예쁜 스티커를 용기에 붙여주시면 되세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네, 이렇게 가운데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카네이션 향초 완성했습니다. 두 가지 컬러를 제가 표현했는데 색깔도 예쁘고 꽃도 모양이 잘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꽃잎이 굉장히 가늘고 얇습니다. 그래서 카네이션 향초 같은 경우에는 몰드가 디테일하기 때문에 몰드를 살짝 절개해서 사용하시 편하게 절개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왁스가 많이 단단하면 또 많이 단단해도 꽃잎이 얇기 때문에 깨집니다. 그래서 살짝 부드러운 왁스를 사용하시는데 거기에 멀티 보존제를 살짝 첨가해 주시면 꽃이 좀 더 부드럽고 매끄럽게 잘 이렇게 예쁘게 빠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적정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칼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제가 또 하나 더 만들어 봤습니다. 보라색으로 표현했는데 보라색이나 아니면 노란색 아니면 연두색 이렇게 여러 가지 카네이션으로 만들어 놓으면 더 풍성하고 예쁜 카네이션 향초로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고체 염료도 좋으시고 액체 염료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염료가 너무 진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씩 봐가면서 염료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이렇게 향초 만들었는데 너무 어렵지 않았죠? 네, 다음 주에도 더 즐거운 레시피로 또 더 재미있는 레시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예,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